X의 범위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 근이 아닌 거겠네. 자, 풀면 되겠네, 방정식을. 자, 사인 이엑스 요 각도가 x가 아니고 지금 이엑스가 됐으니까 치환해야 되겠죠. 치환. 먼저 이엑스라는 놈을 요 놈 풀기 위해서 요 놈을 치환합니다. 맞지? 자, 천천히 가보자. 이엑스라는 놈을 다른 문자로 치환할게. t로 치환할까요? t로 치환하면요, 결국 sin t가 되겠죠. sin t는 이분의 일이 되는 t 값을 구하러 가면 되는데, 치환을 하게 되면 항상 범위에 신경 쓰라고 했잖아. 원래 x의 범위가 일이 됐단 말이지. 맞지? 그러면 이엑스는 뭐가 되노? 양변에 이를 곱했더니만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누가? 이엑스 즉 t지. t의 범위가 사 파이보다 작다가 되네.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하겠죠. 맞지? 자, 사인은 반지름이 일인 단위원에서 어떻게 한다겠지? 반지름이 일인 단위원에서 사인은 y 좌표라고 했잖아. 이렇게 그려볼까요? 반지름 일인 단위원에서 y는 이란 y 좌표가 이분의 일 되는 거는 요게 이분의 일 되는 거죠. 여기 y equal 이분의 일 되는 두 개 나오겠네. 이렇게. 맞지? 자, 자, 여기 생각해보자. 요 y가 이분의 일, 요 놈 몇 도야? 요 각도가. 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값이 얼마야? 삼십 도죠. 즉 육분의 파이입니다. 요게 육분의 파이고요. 요게. 그럼 요거는 뭐가 되지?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를 뺀 거니까 육분의 오 파이가 됩니다. 그런데 t가 영에서 사 파이까지란 말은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더 도는 거잖아. 맞지? 이게 답이 몇 개 나왔어? 네 개가 나오는 거죠. 맞지? 네 개 답 적어볼까요? t는 답이 어떻게 된다고? 하나는 육분의 파이가 되고요. 하나는 육분의 오 파이가 되고요. 하나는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또다시 육분의 파이가 되고요. 이렇게. 또 하나는 한 바퀴 돌고 또다시 육분의 오 파이가 되고, 이렇게 해서 답이 네 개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내가 원하는 건 t가 아니고 x잖아, x. 그럼 여기에 t가 지금 누구지? x거든. 이엑스잖아, 이엑스. 이엑스의 답이 그렇게 나왔다는 뜻이니까. 결국 x는 이라고 하면 양변을 이로 다 나누면, 요거 이로 나누면 얼마야? 그렇죠. 이분의 일을 곱한다는 뜻이야. 이로 나눈다는 뜻은. 맞지? 이분의 일 곱하니까 십이분의 파이가 되고, 요놈 이로 나누니까 얼마야? 십이분의 오 파이가 되죠. 이렇게. 요놈 이로 나누면 육 파이, 파이 더하기 십이분의 파이니까 십이분의 십삼 파이. 이렇게. 요놈은 십이분의, 맞죠? 파이 더하기 십이분의 오 파이니까 십이분의 십칠 파이, 십이분의, 맞죠? 파이 더하기 십 파이 더하기 십이분의 오 파이니까, 음, 십이분의 칠, 십, 아, 말아. 십이분의 십칠 파이가 되죠. 더하기 빼기는 안 되고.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이게 답인데, 아닌 건 한번 일 번, 이 번, 삼 번이 답이네. 삼 번이 아닌 답이 되겠죠. 나머지는 다 똑같고요. 음, 답 삼 번입니다.